한국계 미국인 감독과 배우들이 활약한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성난 사람들이 미국 에미상 시상식에서 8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방송계 오스카로 불리는 최고 권위 시상식이죠. 오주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성난 사람들이 현지 시간 15일 미국 로스앤젤레스 피콕 극장에서 열린 제75회 미국 프라임타임 에미상 시상식에서 작품상을 포함해 8관왕에 등극했습니다.
Oh, wow. Thank you to the Academy.
한국계 미국인인 이성진 감독이 TV 미니시리즈 TV 영화 부문에서 감독상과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Screen said, "Are you sure you want to deposit $1?" And I was like, "No."
남녀 주인공을 연기한 배우 스티븐 연과 앨리 웡은 각각 남우주연상과 여우주연상을 차지했습니다.
It was difficult to live in Danny's skin.
이날 생방송 중 5개의 트로피가 성난 사람들에게 돌아갔고, 사전에 시상된 캐스팅상, 의상상, 편집상까지 추가하며 총 8개의 상을 휩쓸었습니다.
My mother and my father shared this moment with me, my hilarious father who loved me and taught me the value of failure. And
Really a testament to the amazing people that I've been so blessed to be around.
이성진 감독은 수상 소감을 통해 처음 LA에 왔을 때 돈이 없어서 통장 잔고가 마이너스 63센트였다며 은행에서 1달러를 저금했다는 에피소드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Thank you to Steve and Ali, Jay Clark and Grace, our incredible crew, Robbie Ali, 24, Jeannie, Irene, Peter Bella. Real life, real observations, and real people that we knew, or real feelings that we had inside.
또 성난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에서 시작된 이야기라며 그 시절 난폭운전을 했던 그분께도 감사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So many discussions with all the
이 드라마는 최근 열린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는 3관왕을, 크리틱스 초이스 어워즈에서는 4관왕에 올라 주목받았습니다. 성난 사람들은 이성진 감독과 주연을 맡은 배우 스티븐 연 등 한국계 미국인들이 주축이 된 작품입니다. 드라마는 스티븐 연이 연기한 한국계 이민자 데니가 중국계 사업가인 에이미와 운전 중 시비가 붙으면서 벌어지는 일을 다뤘습니다. 극중 데니는 가족이나 친척들과 한국어로 대화하고 한인 교회에 가는 등 한국계 이민자 2세의 삶이 묘사됐습니다. 한국계 작품으로는 앞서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지난 2022년 제74회 에미상 시상식에서 감독상과 남우주연상 등 6관왕에 오른 바 있습니다. Yonhap뉴스TV 오주현입니다.